현장의 틀이 바뀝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전도자의 삶을 실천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변화되고 우리 교회가 변화되었으며 성도들의 산업 현장과 직장에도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서 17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누나 이거 어떻게 너무 어려워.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썼는데 네가 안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평강과 그 은혜가 늘 넘치고요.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이렇게 감사의 생활이 되는 것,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현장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첫 번째, 현장의 틀이 바뀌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전도자의 삶은 가정의 틀을 복음으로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전도자의 삶이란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죠. 시편 120편 127편 3절에 보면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라고 했습니다. 시편 128편 3절에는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가정이 이렇게 변화되는 거죠. 원수같이 지내는 게 아니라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 이 가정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이란 가정에서 정시예배를 드리며 가족들과 포럼을 하는 것이죠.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포럼을 하는 거죠. 언약은 복음이라 그랬잖아요. 미션은 뭡니까? 실천할 것, 전도죠. 또 비전은 뭡니까? 기도 제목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이란 가정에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자녀를 제자로 세우는 거죠. 현장의 틀이 바뀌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전도자의 삶은 교회의 틀을 오직 복음으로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메시지를 설명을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이 메시지를 다시 들으라고 말이에요. 제가 이 설명을 계속 하다 보면은 길어지잖아요. 계속 시간이 늘어나요. 그럼 다시 듣는 거는 힘들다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놓친 말씀을 정시예배 시간에 들으라고 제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전도자의 삶은 모든 성도들을 복음이 오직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전도자의 삶이란 강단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의 삶으로 교회의 틀을 바꾸려면은 강단에서 정확하고 분명한 메시지가 선포되어야 되는 거죠. 강단에서 어떤 말씀이 떨어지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배 시간마다 인생의 근본 문제와 그 해답인 언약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문제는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왔잖아요. 죄와 사단한테 종노릇하기 때문에 온 문제가 인생의 문제 아닙니까? 그러므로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절대 인생 문제 해결 안 돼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다고 말이죠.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오면 그게 바로 언약이라고 말이에요. 그 언약의 성취자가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자와 하나님은 늘 함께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언약이에요. 그리고 복음이 오직이 되어야 세상과 환경과 자신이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오직이 된다는 것은 복음은 완전하고 복음은 충분하며 모든 것임을 내가 믿는 것을 말하는 거죠. 갈라디아 2장 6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그랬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랍니까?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성도들이 세상과 환경과 자신을 이겨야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붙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 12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의 틀이 바뀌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전도자의 삶은 산업이나 직장의 틀도 복음으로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전도자의 삶은 모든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거죠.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면 어떤 일을 합니까? 여러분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산업 현장에서 임마누엘을 누리면은 흑암 세력이 떠나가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축복을 여러분이 현장에서 누리잖아요. 그러면 이 사탄의 세력이 떠나가는 거죠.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복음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은 어떤 일을 합니까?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제자가 세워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8장 4절에 6절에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고 있거든요. 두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의 틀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현장의 틀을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건 뭐 정시예배예요. 정시예배는 뭐라 했어요? 강단의 말씀을 매일매일 내가 듣는 거죠. 도전해야 됩니다. 그렇죠? 안 돼도 자꾸 도전하시면은 어느 날 그 내 삶의 중심에 딱 자리 잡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거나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자기 전에 강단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게 정시예배예요. 이게 체질화 되려면 금방 되겠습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축복과 역사가 금방 나타납니까? 그럼 쉽죠, 그거는. 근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원리가 있다고 말이에요. 성도들이 21가지 삶으로 인생의 근본이 바뀌어야 됩니다. 창세기 3장의 자기중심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 창세기 6장의 물질 중심의 삶은 오직 하나님 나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 11장의 성공 중심의 삶은 오직 성령 충만과 증인의 삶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무엇이 보입니까? 천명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연한 것, 필연적인 것, 절대적인 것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일심전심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힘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립니다. 그러면 24시, 25시 영혼의 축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의 틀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렘넌트들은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주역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달란트를 찾는 7가지로 자신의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뭐 신비주의라든가 이런 사람들 뭡니까? 또 다른 것으로 자꾸 해석하는 거거든요. 성경 해석이요. 그리고 성경의 7명의 렘넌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뭡니까? 나와 함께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을 우리는 누리는 거죠. 그러면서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가 오직이 돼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유일성의 축복이 오고요. 오직 성령 충만과 증인이 되는 재창조의 축복이 누리게 된다고. 여기서 우리가 7가지 달란트는 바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밋으로 가는 5가지 기도의 비밀을 알고 누려야 됩니다. 먼저 우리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되면은 뭡니까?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또 강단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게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집중하게 되면은 영적 문제가 치유돼요. 집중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말씀이 성취되면서 오는 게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강단의 말씀이 여러분 분명하게 잡히죠? 그 사람에게 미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흐름을 바꿀 수 있는 9가지 배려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9가지 배려의 삶이 뭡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보라고 말이에요. 지금 현실만 보고 낙심하지 말고 뭡니까? 미래를 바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윗사람과 주위 사람과 아랫사람을 봐라고 말해요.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깊이 넓이 높이. 복음도 뭡니까? 우리가 다 복음도 깨닫는 수준이 다 다른 거죠. 왜? 깊이 넓이 높이가 있다고 말이에요. 또 세상의 지식도 마찬가지, 깊이 넓이 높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세상 일도 마찬가지예요. 다 같은 일을 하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라니까요. 어떤 사람은 식당을 해도 뭡니까? 사람들이 바글바글 오잖아요. 왜 그래요? 깊이 넓이 높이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거라니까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의 틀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중직자들이 교회를 살리는 삼제자와 현장을 살리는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야 됩니다. 중직자는 교회 목회자를 위해서 생명을 걸고 돕는 사람들이죠. 그게 바로 비밀결사돼요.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뭡니까? 돕는 거, 그게 비밀결사돼요. 그 다음에 지역의 흑암 문화를 대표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홀리메이슨, 또 평생 렘넌트들의 후견인들이 되는 Remnant Ministry 축복을 누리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삼제자예요. 그러면은 현장을 살리는 영적 파수꾼은 뭡니까? 성공의 자리에 오르고 인생을 가치 있게 살기 위해서는 20가지 전략을 알아야 되는 거죠. 20가지 전략에는 뭐가 있습니까? 5가지 기초가 있거든요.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사역, 또 지교회가 있잖아요. 그리고 5가지 with, 함께입니다. 뭡니까? 합숙, 팀 합숙, 70인 합숙, 전문별 합숙, 전도 합숙 있잖아요. 그리고 5가지 시스템이 있어요. 조직, 전도학교, 집중전도신학원, 선교사훈련원, RU, RTS가 있습니다. 5가지 미래는 뭡니까? 산업선교, Remnant 엘리트, 문화사역, 치유사역. 이게 바로 미래죠. 그리고 3가지 시스템과 777 현장과 5가지 미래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지금 올해 나오는 지금 방향이죠. 그래서 3가지 시스템은 뭡니까? 다른 시스템, 단독 시스템, 제3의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다른 시스템은 뭐냐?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 사람, 이거 다른 시스템이에요. 그러면 단독 시스템은 뭡니까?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 사람에게만 보이는 혼자서도 전도운동을 할 수 있는 절대 제자, 이런 사람이 루디아 같은 제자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3의 시스템은 뭡니까? 일곱 지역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절대 시스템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사마리아 같은 그런 복음이 없는 그러한 황무지가 있다고 말이죠. 그리고 일곱 현장은 뭡니까? 복지 현장, NGO 현장, 미자립 현장, 문화 현장, 다민족 현장, 난민 탈북자 현장, 힐링 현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 지옥 현장은 무엇입니까? 텅 비어 있어서 아무도 가지 않는 TCK, 제3문화권의 사람들이죠. 그리고 NCK는 문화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탈북자와 난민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있지요. 또 버려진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뭡니까? 고위층의 사람들, 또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완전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뭡니까? 청소년 범죄. 또 완전 재앙지대가 지금 중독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더 큰 지대는 뭡니까? 미래의 지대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다섯 가지 미래는 무엇입니까? 분쟁시대, 또 이념시대, 정신병시대, 중독시대, 혼합민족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시대가 앞으로 오기 때문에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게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나만의 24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만의 24시 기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말씀 안에서 발견한 나의 CVDIP가 있거든요. 이것을 찾아내는 거죠. 여러분 정시예배를 하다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나만의 언약, 그렇죠. 비전, 꿈, 이미지, practice, 요게 이제 잡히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뭡니까? 24시 기도가 되는 거죠. 세 번째 결론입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의 틀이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이 믿어지며 감사가 나옵니다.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여 세 가지 틀과 교회의 틀이 바뀌게 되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완벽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인도해 오신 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역대상 29장 11절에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은 모든 주권을 가지시고 지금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에 틀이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직 복음 전하는 교회에서 세계 복음화 운동에 서 있음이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강화 지역의 우상문화를 치유하고 수도권을 살리며 세계복음화의 모델적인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네.
여기에 이제 감사가 되는 거죠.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은 뭡니까? 이 일들을 지금 이루어가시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의 틀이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최고의 전도와 선교 현장인 사업장과 직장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들고 어려운 현장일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정시예배를 통해서 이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자꾸만 은혜를 받으면은요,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강단의 말씀이 내 삶의 현장에 성취돼요. 그러니까 뭡니까? 그 현장이 바로 제자를 찾는 현장이라는 게 내가 보이는 거죠. 아, 하나님이 이 현장에 불신자들은 돈을 벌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만 경쟁하고 사람 갈등하잖아요. 왜? 돈 벌려고 왔으니까. 우리는 돈을 벌려고 간 게 아닙니다. 왜? 선교 현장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제자를 찾으려고 내가 그 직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힘이 안 든 거죠. 왜냐? 그래? 경쟁을 안 해. 그러니까 왜? 양보하지 내가 경쟁을 안 해. 왜? 나는 돈을 벌러 간 게 아니잖아요. 그 현장을 살리러 간 선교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신자하고 내가 경쟁할 필요가 없어요. 왜 경쟁합니까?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여러분 동료들이 여러분을 인정해주면은요, 여러분들은 뭡니까? 아무리 잘리려고 해도 사장이 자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은 자르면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왜? 동료들한테 인정을 받아요. 왜? 도와주니까 사람들을. 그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성공하고 막 경쟁해서 그렇게 인생을 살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줘야 돼요. 그렇죠? 내 친구들을 도와줘. 그래야 전도라는 거죠. 내가 경쟁 대상으로 보고 어떻게 하든지 친구를 이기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친구들을 내가 도와줘야 돼요. 그게 전도자의 자세입니다. 그렇죠?
왜냐? 우리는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복음 안에서 성공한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 아니에요. 이제는 뭐예요? 그 축복을 나는 나눠주는 사람이라. 그렇죠? 근데 지금 세상에 이 영적인 축복을 모르고 지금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 행복을 여러분 누리지 않습니까? 이거 좀 나눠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인생이 보람이 있는 거죠. 내 삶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정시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이 현장의 틀이 완전히 바뀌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메시지를 들어보면은 그냥 들어보시라니까 자꾸만. 그거밖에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왜? 이 메시지를 우리가 강단에서 한번 들었다고 우리가 다 여러분이 마음에 담습니까? 여기 문턱 나가면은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서 이것을 내 마음에 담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여기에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우리의 삶의 현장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가 현장의 틀을 바꾸는 전도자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이 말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